안녕하세요. 전액대출로 입주금 없이 내 집 마련 도와드리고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리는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수원 권선구 서둔동에 있는 이억 중반대 저렴한 쓰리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두 개 있는 자녀 한 세대 매물이고요. 이억 중반 아주 저렴한 가격에 전액대출로 입주금까지 없는 현장입니다. 수원역 도보와 버스로 십삼 분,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권에 있고 대형마트, 편의시설, 접근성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인부촌과 서울 경기권 모두 알아봐드리고 있으니 고민만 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 대출은 일 금융권 삼에서 사 퍼센트대로 일억에서 이억까지 가능하고 거치상품으로 일억 기준 월 삼십팔만 원 정도 이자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고금리 기대출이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셨던 분들 또는 담보대출 거절하셨던 분들, 무직자, 전업주부, 대학생, 소득은 있지만 재직 확인 어려운 분들 영상 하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